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월 28일 오후 1시 2분, 여기는 라오스 수도 비엔티엔입니다. 예, 저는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사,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회 이사장이고요. 예, 국제불교 자비회는요, 그 조계종, 태고종 같이 큰 불교 재단이에요. 저희는 이제 그 국제불교라서요, 외국에 봉사활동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온 지 3년 됐는데요. 여기에 그 의료봉사 활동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라오스 자비사 힐링센터라고요. 정부에서 공식적인 허가를 얻어가지고 자비사 절이 있고요. 제가 또 동국대 한의대에서 공부해서요. 한의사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이 물건은요, 예, 작년에 12월 22일 날 제가 이제 시흥에 이거 갖다 준 거예요. 이 물건은 이제 ສະບາຍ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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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요왔네. 예, 이 물건은요, 그 제가 이제 그동안 한국에 있을 때요, 틈틈이 모은 물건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보내준 물건이에요. 그래서 라오스 고아원하고요, 고아원에 줄 물건이에요. 이 물건을 보면 제가 눈물이 날라고죠, 지금요. 이 물건을. 왜 눈물이 나냐면요, 작년 그 추울 때 있잖아요. 12월 달에요. 무려 8일을요. 예, 저 혼자서 8일 동안 이 물건을 제주도에서요, 비 맞고, 예, 눈 오고 막 그때 이 물건을 다 실었어요. 아, 미안합니다. 제가, 예, 감정이 너무, 하여튼 엄청 고생했죠. 이 물건 혼자 싸니라고. 왜 그러냐면 이제 저희 불교는 그 뭐랄까 조직이 없어요. 교회는 청년부랑 다 있는데, 그래서 이 물건을 8일 동안 엄청 열심히 쌌어요. 저 혼자요. 그런데 놀란 게, 예, 오케이? 이렇게. 아, 놀란 게 있잖아요. 왜, 여기. 놀란 게 행복했어요. 예, 왜 그러냐면, 이 물건을 그 라오스 고아원에 있잖아요. No, no, no. 라오스 고아원에, 아, no, no, no. 라오스 고아원에요. 이 물건이 한, 미안해요. 감정을 제가. 예, 이 물건을 한, 최하 300명에게 이게 줄 물건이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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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No.
예, 한 300명한테 줄 물건이라요. 행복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이제 한국에서는 필요 없는 물건인데 이 라오스에서는 굉장히 이게 필요가 랑요요. 그러니까 날씨가 그 추워서, 아니 더워서요. 보온병이 많이 필요한데 지금 보온병이 한 300개는 여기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혹시 한국에 이러한 물건을 좀 주시고 싶으면요. 010-3376-4938요. 예, 010-3376-4938 그 카톡으로 주세요. 그러면 예, 시흥까지만 물건을 보내주면 돼요. 예, 시흥까지 물건을 보내주고요. 그 시흥에서 예, 물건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 달 만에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택배비가 엄청나죠. 지금 이게 얼마간 아직 그 영수증을 안 받았는데요. 예, 이제 이게 문제가 이제 한국에서 왜? 한국에서 이제 이 물건을 주잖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부담스러운 게요. 이 라오스까지 오는 택배비예요, 이게요. 예, 그러니까 참 부담스러웠죠. 예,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저희 재단을 이렇게 기부를 해주실 분 있으면요. 010-3376-4938에 예, 문자를 주세요. 그러면 이제 제가 그 저희 재단 통장번호를 알려주고요. 이 저희 재단에서는 기부금 영수증을 발행해줘요. 그래서 이제 기부금 영수증을 발행해주면요. 세금 환급이 나와요. 1,000만 원 이하는 100분의 20, 1,000만 원 이상은 100분의 25. 그러니까 10만 원당 20만씩 환급을 해줘요, 세무서에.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이 기부를 해주면 엄청 행복하죠. 예, 이렇게 좋은 데 쓰니까. 지금 여기에도 한 차 와 있는 거요. 또 이제 여기에 서울에 사시는 우리 독실한 불교 신자 이제 전보살님이요. 예, 이렇게 7박스를 보내줬죠. 여기는 이제 신발이랑 많이 들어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원래 이제 루앙프라방으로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유튜브가 무려 막 그 3,000명대에서요. 오늘 보니까 9만 예, 92,777명이요. 9만 명대로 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뭐 사업한다, 또 결혼한다, 지금 다음 달에 한 30명 이상이 오는데요. 못 가죠, 루앙프라방을. 왜 못 가냐면, 제가 돈이 있어야 봉사활동을 하니까요. 예, 이제 여기에서는 제가 이제 그 쑥뜸을 떠서 하는데, 왜? 왜? 한계가 있죠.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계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매일 이렇게 물건을 사서 사람들한테 돌려야 하기 때문에요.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저 엄청 부담스러워요. 근데 안 해줄 수가 없는 게, 아니, 불쌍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안 도와주겠어요? 도와줘야죠. 예, 그래서 지금, 예, 솔직히 말해서요. 많이 힘들어요, 제가요. 이제 왜 그러냐면, 저희 한국 재단에는 트럭이 6대 있는데요. 연하라가 안 돼요. 저기 중고차가 그러니까 차를 살 수가 없죠. 한국에 10년 된 차가 여기서 새 차값에는 똑같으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많이 힘들어요. 아, 이분들 엄청 빨리 내렸네요. 잠깐만요. 예, 잠깐만. 이분들 목 타니까요. 예, 1시 12분. 예, 한국 분이에요? 아, 영수증 주세요. 영수증이요. 한국말 저렇게 잘할까요? 예, 이분들 목 타니까요. 물 갖다 드려야죠. 이야, 물건을 세상에 10분 만에 58박스를 다 내렸네요. 예. 얼마나 목 타겠어요. 밥이라도 사줘야 하는데, 지금 밥은 여기서 식당이 멀어서요. 예. 예. 우리 한국 부처님이에요. 예, 인상 너무 좋으시죠? 예, 여기는 돌아가신 어머니 아버지요. 또 여기 우리 관세음보살. 예, 저 박스에 우리 부처님 있잖아요. 왜? 왜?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아, 왜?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예, 아이고 너무 고맙네. 세상에 이분들 아니었으면 이게 어떻게 오겠어요. 예. 예, 이거 지금 한국에서요. 여기요. 골프채가 없네. 골프채. 골프채. 예.
예, 한국 분이 골프채 하나 줬는데.
ທັງໝົດ 56 ເນາະ 56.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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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프채, 골프채.
ອັນນີ້ມາ 37 ອີກໜຶ່ງກັບມາ.
아니요, 하나 안 왔어요. 골프채. 예. 자, 일단 물 마셔요. 예. 예, 주셔보세요. 아, 한국 분이요, 골프채를 줬어요. 제주도에 있는 무슨 골프채를 그 저기 하려고요. 예, 지금 이게 58박스 하는데, 아, 박스는 왔는데 골프채가 빠졌네요. 잠깐만요. 가기 전에 저분이 사인하라는데 사인을 함부로 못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0, 31, 32, 33, 34, 35, 36.
이거 회사에
선생님. 아, 아직 안 왔대. 19박스가. 그렇죠. 네, 하여튼 고맙고요. 예, 좀 많이 좀 도와주세요. 뭐, 여러분들이 동영상 보다시피 저는 정말 목숨을 내걸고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 나이 많아요. 63년 5월 3일. 나이가 벌써 <clears throat> 63세인데, 이제 저는 결혼을 안 해서 가정이 없고 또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시고 형도 돌아가셔서요. 아, 그냥 목숨을 내걸고 라오스 돕고 있고요. 여기서 딱 3년만 돕고 이제 아프리카 55개국으로 가서 도와줄 거예요. 하여튼 설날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잠깐만요.
ອີກມັນ
네, 제가 여기 오신 직원분한테 쳤어요. 제 모습에 이제 저는 이 한국 승복을 입고 다니니까 라오스 분들이 저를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이게 라오스 승복이고요. 예, 지금 그 라오스 승복 입고 활동을 했어요. 왜냐면 이제 여기에 우리 공식적인 사찰 허가가 있으니까요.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모든 꿈과 소망을 이루시고, 제가 중국에서 주역을 13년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으면 무료예요. 010-3376-4938, 010-3376-4938 카톡으로 연락하시면요, 제가 무료로 받을게요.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ອີກປະມານ 30 ນາທີມາອີກ.